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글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강원도 횡성에 계시는 네, 오십사 년생 여성분이십니다. 음, 이분께서는 아, 남자친구, 그러니까 어떤 육체적인 이런 부분은 조금 멀리 할 수 있는, 그렇지만 또 뭔가 이성적인 그런 어, 느낌은 좀 어, 함께 하고 싶은 그런 남자친구로서 지낼 수 있는 어, 무슨 뭐 재혼이라든지 이렇게 부담스러운 관계 말고 조금은 편하게 만날 수 있고 어, 부담 없이 어, 서로 대할 수 있는 아, 그런 남자친구를 찾는 분입니다. 아, 일찍 혼자 되시고 중간에 또 어떤 분을 만났었는데 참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더더욱 어떤 부담스러운 관계보다는 좀 편하게 만나서 이렇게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분을 원하고 계십니다.
선생님은 몇 년생이신데요?
저는 오사 년생이에요.
아, 오사 년생.
네.
음, 원래 그쪽이고 횡성 쪽에서 오래 사셨어요?
아니요.
아, 그래요?
이사 간 지가 지금 한 일 년 조금 더 넘, 넘었나 봐요.
어.
아, 원래는 그 진부, 진부고, 예, 원, 원주에도 살고,
아, 진부에서. 아, 강원도 쪽에 좀 사셨구나, 주로.
네, 예, 예, 예. 주로,
아, 아, 그러면 뭐, 거기나 거기나 뭐 다 뭐.
네.
음, 근데 왜 그, 거기 혼자 가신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거길 가셨어요?
거기가 내 동생이 그 촌집을 하나 사놨는데, 내 동생은 인천에 살아요.
어.
근데 집이 비어 있어가지고, 거기 그냥 제가 가서 살고 있어요.
아하. 아, 그래요? 그, 네, 네.
예, 아니, 그리고 저는 병원에서 간병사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음,
네. 전 아들이 하나인데 전 며느리가 있고 그래가지고 막 그런 거는 아- 싫고 나도 그냥 친구처럼 뭐 시간이 많지는 않아요.
음, 음, 음,
저는 일을 하기 때문에.
어,
예, 일을 하기 때문에. 근데 외로우니까.
그렇지.
네. 그래서 친구처럼 그냥 저는 재혼은 절대 안 해요. 아들이 있고 며느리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아이, 나이 들어서 재혼은 생각보다 안 쉬워요.
예, 안 해요. 그런 거는. 안 하고.
그거는 진짜 마음만 그렇지 실제 재혼까지 가는 일은 참 힘든 일이죠. 나이 들어서.
네. <laughs> 네.
아, 친구처럼 연인처럼 그렇게만 해도 좋지 뭐.
예, 예, 예. 그거 원해요.
예, 정말 나중 그 재혼은 정말 나중에 가서 그때 상황이 어떻게 되면 거기에 맞추는 거지.
예.
아이 나이 들어서 계획하고 그러기는 어렵죠.
아유 절대로 그런 건 안 돼요.
음. 혼자 얼 <laughs> 아이 또 창피한 건 또 뭐야 창피한 건.
며느리 창피하니까.
아 창피한 일은 아니죠.
<laughs>
뭘 좀 부끄럽다 그런 건 몰라도 뭘 창피스러워요.
아유 그리고 또 동생들이 있어 가지고 동생 남동생 각시들이 오빠 각시도 있고 남동- 남동생 각시가 또 둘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내놓고 그런 건 안 되고 친구처럼 그냥 전 그런 거 원하거든요.
음.
우리- 우리끼리만 알고.
<laughs>
<laughs> 왜 우리 식구들은 괜찮은데 아무래도 음?
그 네.
동생 각시나 뭐 응?
음.
우리 며느리나 그- 그런 저기에는 아이고 창피스러워.
음. 음. 아니 뭐 뭐
나는 외로- 외로운데 나는. <laughs>
아 그러니까 외로워서 친구 찾는 게 뭘.
네. 네. 동-
혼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계속 혼자 살- 살았는데 어 애기 애기 아빠는 좀 일찍 일찍이 이십 년 넘었어요.
네. 아니 아 애 놓고 또 결혼 생활을 음.
한 이십오 년 됐고요, 돌아가신 지가.
아 그래요?
네.
일찍 돌아가셨네.
네네.
아 그러셨구나.
네.
지금 오사 년생이시고 아이고 이- 이십오 년씩 됐으면은 젊을 때 돌아가셨네.
네.
음 그러면 저 저 애들은 그때 몇 살이었어요?
우리 아들이 그때 몇 살이었나? 우리 아들이 지금 <laughs> 오십한 살. 우리 아들이 지금 오십한 살이에요.
음.
제가 일찍 낳아 가지고.
음. 음.
네.
그러면은 뭐 아 그래도 애들이 저 한 이십 대 때 돌아가셨네.
네네네네.
아 그러면 그래도 그나마 뭐 그래도 아주 어릴 때가 아니라 다행이지 뭐.
아이 그럼요. 다 큰 뒤에, 다 큰 뒤에 돌아가셨어요.
음. 아이 그랬으면 그나마 다행이지 뭐.
네.
아쉽긴 해도 안타깝긴 해도.
네네.
음. 그- 그러면 계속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간병- 간병 일을 계속했어요.
아 간병인을.
네.
그 간병인은 그 밤- 밤에도 하고 그래야 되지 않아요?
이십사 시간 하잖아요.
아 그러면 아.
병원- 병원에서. 나는 병원에서 해요.
아 병원 간병인으로.
네. 지금 원주권에서 많이 하고요. 그리고 뭐 여기저기 제주도도 갔다 오고 뭐 내가 가고 싶은 데는 구경 삼아도 막 다녀요.
아. 어 좋은 어 그래요?
그리고 예.
그러면 쉬는 날은 어떻게 돼요?
쉬는 날 없어요.
예?
쉬는 날 없이 계속해요 그냥.
아 그럼 이제 짬짬이 시간 날 때 좀 여- 좀 쪼끔
환자가 환자분이 퇴원하면은 그때 쉬는 거죠 뭐 인제.
네. 아.
환자 저는 환자 한 분 맡으면은 끝날 때까지. 근데 요새 환자가 길질 않으니까 일 주일 하는 분도 계시고 이 주 하는 분도 계시고 뭐 한 달 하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아. 아 그렇- 그렇게 하는구나.
네네. 병원 일은 그래요.
아 아 병원의 간병인은.
네.
그렇지 뭐 장기가 아니니까.
예 요샌 장기 환자 없어요.
아. 맞다. 그렇구나. 그러니까 인제 일할 때는 쭉 하고 또 이제 끝나 어 또 좀 쉬고.
네. 쉴 때는 예 끝나면 네 쉬고요.
아 뭐 그것도 뭐 나름 괜찮네.
네네네.
어 좋- 자유롭네요 진짜.
자유로운 직업이죠.
네.
내가 어디 뭐 좀 한 일 주일 열흘 좀 놀겠다 그러면 놀면 되는 거고.
아 그럼요.
어 괜찮네요.
네.
어. 아니 근데 목소리도 상당히 아주 힘 있고 젊어 보이시는데 느낌이. 일을 열심히 하셔 가지고 좀 그러신가?
<laughs> 근데 얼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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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글쪼글해졌어요.
<laughs> 네.
오늘도 거울 보니까. <laughs>
<laughs> 아유 뭐 안 쪼글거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나이 들어서.
칠십 칠십 넘으니까 얼굴이 쪼글쪼글해졌어요.
<laughs> 아유 저 육십 대 초반인데도 저 거얼- 저 거울 보면 아 좀 그런데 칠십 이면 또 다르죠.
<laughs> <laughs> 칠십두 살.
아이 그러니까 뭐 나이 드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지 뭐.
네.
우리가 뭐 인제 할머니 할아버지 돼 가는 거고 뭐 이제 그런 음.
근데 나이가 나이가 먹을수록 더 외로운 외로움은 오네요.
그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뭔가 인제 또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도 또 왕래도 좀 덜 하게 되고 아이들도 뭐 자기들 사는 게 더 바빠지고 그러잖아요.
네. 아들이 아기를 안 낳아 가지고 두 며느리하고 둘이만 그냥 살고 있어요.
어. 음.
그리고 나는 또 나 혼자 여기서 살고 있고 이러니까 지네는 지네들이 살고 나는 나대로 살고.
어. 음 그래. 아이 그러니까 요즘은 다 그래요.
네. 그래서 그냥 아무도 몰래 우리끼리만 그냥 이렇게 서로 마음 나누고 그러는 사람.
<clears throat> 음. 음. <laughs> 아 좋죠. 친구처럼 그죠?
예.
너무 뭐 크게 의미 가지고 뭐 '같이 살아야 된다.'
<laughs> 네네네.
하면 뭐 맞춰 보고 뭐 맞춰 보고 뭐 막 그럴 것도 없고 예 대화해 보고 해서 서로 좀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이면 어 네 그렇게 만나면 되는 거죠 뭘.
네. 그렇죠.
음.
아이고.
그 저 저 저 그 어- 어떤 그래도 좀 그래도 '어떤 분이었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건 있잖아요.
어떤 분이요?
네. 아니 그래도 뭐 인제 아무리 친구 같은 뭐 이래도 또 성격이나 뭐 나이나 뭐 이런 게 그래도 또 좀
저는 나이가 저보다 젊은 사람은 싫어요.
아 위로.
예. 위로가 좋지.
음. 위로 몇 살 정도?
위로는 뭐 관계없어요.
아 특별히?
네.
어.
특별히 위로는.
아 뭐 친구처럼 이렇게 좀 편하게 만날 수 있는 분이면 나이는 특별히 어.
네. 네네. 네네. 밑 나- 나보다 밑에는 싫고 나보다 위에.
아 위에만.
네.
음. 그 뭐 다른 거 뭐 그래도 뭐 <clears throat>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laughs> 가끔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놀러 다니고.
<laughs> 어. 그 저 저 운전하세요?
예예. 저는 운전해요.
오. 어 운전하시면 뭐 그러면 뭐 저 비슷- 한두 시간 거리 내에 어 좀 너무 멀지 않은 분이면 괜찮겠네.
네. 예. 너무 멀지 않고요.
어. 그 뭐 강원도권에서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으니까 예 그 근교 근교 어디서 이렇게 좀 계시는 분이면 어 괜찮겠네.
네. 네네.
그 바쁘게 사시느라고 뭐 그동안 이렇게 좀 누구 만나 보고 할 기회가 별로 없으셨나 봐요.
저는 원래 그 남자를 좀 그 좋아하지를 않아 가지고 육체적으로 예 <laughs> 육체적으로 좋아하지를 않아 가지고 기피하고 살았는데 예, 좀 한 번, 한 분을 만나가지고 재혼을 했었어요.
어. 아 그래요? 어. 아하. 음. 아, 재혼을.
예, 이혼한 지가 지금 이 년이 아직 안 됐는데,
아, 그러셨었구나.
예, 너무 힘들었어요.
아. 아니 왜 저기 저 얼마나 저기 사귀다가 하신 거예요?
음. 그 사귀, 사귀어 보지 않고 누가 말해줘가지고 했는데, 만나고 보니까, 어, 그냥 그 좋지, 좋지 않은 쪽으로, 예, 그래가지고.
아. 아, 그랬어요? 아. 아하. 아니 왜 좀 사귀어 보다 하시지 왜 이렇게 또 서둘렀어요?
그러니까 나는 또 상대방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믿고 그랬는데, 네,
아. 그러니까 이 너무 서두르면 반드시 그게 큰 실수를 부른다니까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괜히, 아유, 그래가지고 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럼. 음. 아. 힘들게 저기 하시다가 인제 한 이 년 전에 또 이렇게 또 혼자 되셨구나.
네.
음.
뭐 헤어지면은 식구들한테 망신스러우니까 되도록이면 살아보려고 했는데 막 술, 술 마시고 막 때리고 욕하고 막 그, 그런 것 때문에 아, 다 알아보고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게 내 잘못이었더라고요.
아. 음. 아이고 참 나이 들어서.
그러고 보니.
그러니까. 아이고.
그래가지고
아주 뭐 그래도 뭐 큰 액땜했다 생각하셔야죠 뭐.
예예. 아, 공부를 아주 크게 했어요.
그래 맞아. 그게 우리가 뭐 항상 실수를 통해서 손해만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네.
배우는 게 있잖아요.
아주.
그래 그래 이제라도 인제 좀 어 좀 너무 부담 없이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 분이면 <clears throat> 좋지 뭐 그렇게 하면.
네.
그래서 그렇게 유독 그 친구처럼을 강조하셨구나.
네.
<laughs> 음.
왜냐하면은 나이가 젊으면은 글쎄 여자친구를 사귀려 그러면은 다 육체, 육체를 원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서로 외로움, 그 외로우니까 마음만 통하는 사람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예. 아, 그렇게. 이성적인 그런 거보다 정말 이렇게 친구 같은 남자 친구.
네. 마음을, 마음을, 의- 예, 예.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어 그렇지만 남자 친구, 남자인 친구.
네.
<laughs> 좋아요. <laughs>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여자친구 다르고 남자친구 다르고 다 다르.
예. 아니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우리가 뭐 이 서로 사는 방식이라든지 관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아이 뭐 음.
예. 음. 그리고 뭐 또, 음, 음.
뭐 뭐라 할 수는 없어요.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지 뭐. 예, 맞는 분들만 하면 되는 거지.
근데, 근데 내가 생각해도 그런 상대는 없을 것 같아요.
아이 많아요.
많아요? <laughs>
왜냐하면 지난번에 우리 영상에 보면 선생님하고 똑같은 분을 찾는 분이 그때 올라온 영상이 지금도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연락 많이 왔다니까. <laughs> 왜냐면 남자들이라고 그래 가지고요 다 그걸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예, 그럼 진짜 친구처럼 너무 이렇게 육체적인 관계 별로 그 저 어 신경 안 쓰고 예 편하게 이렇게 볼 수 보고 보고자 하는 분들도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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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런 거 원하거든요.
음음음 그래요. 그래요. 반가웠어요.
네, 수고하세요.
예. 예예. 네.
네, 네, 네.